안녕하세요. 창체 시간 오늘은 환경교육으로 선생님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환경교육 시간에는 초록보물찾기 교재와 필기도구가 필요합니다. 아직 준비가 되지 않은 친구들은 준비해 주세요. 먼저 오늘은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 그리고 그로 인해서 영향을 받고 고통받고 있는 동식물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두 번째 시간에는 기후위기 대응 행동에 대해서 알아본 뒤 직접 참여해보고 행동해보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스터를 이미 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무엇이 보이나요? 네, 맞아요. 아이스크림이 녹고 있죠. 그런데 아이스크림의 색깔을 자세히 보니 지구와 닮아 있습니다. 이 포스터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모습을 녹고 있는 아이스크림에 빗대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구가 뜨거워서 녹고 있는 이 모습은 바로 지구온난화를 상징하는 포스터예요. 자, 이 장면은 지난 이천십팔 년 구월, 우리는 가을이었죠. 아프리카 사막에 눈이 내렸다는 뉴스의 장면이에요. 이 뉴스를 보고 선생님이 정말 깜짝 놀랐죠. 일 년 내내 우리나라의 여름보다 뜨거운 아프리카에 눈이 왔다니까요. 이런 이상한 날씨가 반복되면 그런 날씨들을 묶어서 이상기후라고 말합니다. 이상하다. 비가 와야 되는데 이번 해에는 비가 적게 오네. 이젠 비가 와야 할 때 더 이상 비가 오지 않아서 큰일이야. 안 와야 할 때는 이렇게 마구 쏟아진다. 이런 날씨들의 변화가 계속 반복되고 이상했던 날씨들이 이제 이상한 게 아닌 게 되, 되어서 우리는 그것을 변화라고 인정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많은 과학자들과 기상학자들은 기후변화라고 이야기합니다. 기후변화로 이미 많은 나라의 생활 모습들이 바뀌었죠. 앞에서 몇 장의 사진을 통해서 기후변화나 이상기후, 지구온난화를 간단하게 살펴봤어요. 지구온난화는 지구의 평균 기온이 올라가는 현상을 말해요. 쉽게 말해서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지구가 뜨거워지니까 날씨도 뒤죽박죽되고 이상해지는데, 따뜻해야 하는 봄이 눈이 오고 눈이 와야 하는 겨울이 봄이 되는 이상기후가 나타나게 되죠.
그런 이상기후가 반복되다 보니까 이제는 기후 이상을 변화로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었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 기후의 변화를 기후변화라는 말로 이야기합니다. 최근에는 이런 변화가 지구의 많은 것들을 달라지게 하고 또 위험에 빠뜨린다고 해서 기후위기라고 이야기하죠. 어, 지구온난화, 이상기후, 기후변화, 기후위기 좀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이 말들은 사실은 어떤 것들을 의미하는 이름일 뿐이라고 생각하면 좀 쉬울 거예요. 캐리, 뽀로로, 도티, 잠들 이런 이름처럼 지구가 뜨거워지는 현상, 이런 열 글자를 지구온난화라는 간단한 이름으로 바꿔서 부르기로 했다고 생각하면 좀 더 쉽게 기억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말들이 나타내는 뜻들이 즐겁고 재미있고 유쾌한 것들이 아니어서 많이 걱정이 되기도 해요. 기후위기라는 말 다음에는 무엇이 올까요? 이런 이상기후들은 이미 우리들을 어려움에 빠뜨리고 있어요. 신문 자료들을 보면 많은 나라들이 폭설, 홍수, 폭염, 가뭄, 산불 이런 이상기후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올해 이월까지는 또 호주에서 대형 산불이 육 개월 동안 이어지다 겨우 꺼졌습니다. 선생님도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몰라요. 이 산불로 인해 십억 마리의 동물들이 죽고 우리나라 면적보다 더 넓은 지역이 불에 타서 사라졌어요. 그 이유는 바로 비 한 방울 오지 않는 덥고 건조한 여름이었는데요. 기후변화로 인해서 이런 여름이 해마다 길어지고 그래서 이런 산불이 일어나는 시기가 빨라지고 또 길어진다고 합니다. 이 산불로 고통을 받았을 동물들, 특히 코알라는요, 멸종위기에 처했다고 해요. 동물과 식물만 그럴까요? 아니죠. 우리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진은 아이스크림을 판매하기 위해서 어, 예술로 광고하는 퍼포먼스 장면인데요. 기후위기와 연결해보면 다소 섬뜩하기도 하죠. 실제로 추워도 너무 추운 날씨, 또 더워도 너무 더운 날씨 때문에 견디지 못해서 목숨을 잃는 사람들이 늘고 있어요.
기후변화는 따뜻한 날씨에서 잘 자랄 수 있는 식물들을 자라지 못하게 하거나 추운 날씨에서 건강하게 지내야 하는 동물들을 힘들게 합니다. 지금 이 두 모습은 잔인해 보이죠? 그러면 다른 사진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자, 아까보다는 덜 잔인한가요? 물론 어, 고통받고 있는 펭귄과 북극곰의 마음은 잘 전달이 안 되죠. 그래서 아까의 사진은 이 위기에 처해 있는 펭귄과 북극곰을 어, 작가가 대신해서 그 마음과 그 모습들을 작품으로 나타낸 사진이었어요. 지구의 동식물 멸종과 멸종위기의 큰 원인은 기후변화입니다. 그러면 초록 보물찾기를 보면서 기후위기로 고통받는 동식물들을 살펴봅시다. 초록 보물찾기 사십이 쪽과 사십삼 쪽입니다. 선생님의 이야기에 해당되는 동물 혹은 식물과 설명을 선으로 연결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코알라. 코알라는 나뭇잎을 통해 수분을 섭취하는데 기온이 점점 높아지면서 나뭇잎의 수분이 줄어들어서 고통을 받는데요. 비가 오지 않고 가뭄이 오래되면 나무도 말라서 죽게 되죠. 그런 나뭇잎을 통해서 물 대신 수분을 섭취해야 되는 코알라는 나무가 마르면 마를수록 자신이 또 섭취할 물의 양이 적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 바다거북. 바다거북은 이 알이 부화가 되는 시기에 성별이 결정된대요. 삼십일 도 이상일 경우에는 암컷이 되고요. 이십칠 점 칠 도 이상이 될 경우에는 수컷이 된대요. 너무 추우면 부화가 되지 않지만 어느 정도의 온도일 때 수컷이 태어나고 또 더 따뜻해지면 암컷이 태어나고 이렇게 되는 건데, 기온이 계속 높아지면서 암컷 거북이만 계속 늘어나서 그 다음 바다 거북이 태어나지 못하는 불균형이 생긴대요. 몇 번 설명에 해당되는 걸까요? 자, 세 번째, 구상나무는 높은 산꼭대기에서 자라는 식물인데요. 겨울 동안 온 눈들이 봄에는 녹아서 산꼭대기의 흙이 충분히 촉촉해지고 충분해져야 잘 자랍니다. 그런데 역시 겨울에 눈이 오지 않고 가뭄이 들면 물이 부족해서 말라 죽게 되겠죠. 네 번째 펭귄은 아까 사진으로도 봤지만 기온이 올라가면서 남극의 빙하가 녹으면 펭귄들이 먹이를 구하는 곳이 점점 멀어지고 먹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또 아기 펭귄들을 돌볼 수 있는 부모가 긴 시간 먹이를 구해야 하기 때문에 혼자 기다리다가 아기 펭귄이 목숨을 잃고 이런 일들이 벌어진대요. 다섯 번째, 바람꽃은 역시 높은 산에서 사는 식물인데요. 이런 바람꽃과 같이 높은 산, 서늘한 지역에서 사는 식물들은 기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당연히 멸종되어 갈 수밖에 없겠죠. 마지막으로 바다코끼리는요. 북극에 주로 이제 서식을 하는데 기온이 올라가면서 북극 바다에 떠다니는 빙하들이 사라지게 되고 그러니 좁은 육, 어, 바닷가로 몰려들어서 살게 되는데 덩치 큰 바다 코끼리들이 지내기에는 그 해변이 많이 좁을 수밖에요. 그래서 서로 밟고 치이고 서로 그러다 보니까 목숨을 잃기도 한대요. 자, 선생님의 설명이 좀 어, 서툴렀죠. 녹음을 하다가 이 몇 번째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자꾸 긴장이 돼서 선생님이 설명을 잘 자연스럽게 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도 친구들은 잘 듣고 답을 찾은 것 같은데, 자, 정답은요. 자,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구온난화, 기후변화, 기후위기와 기후위기로 영향을 받는 동식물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런 기후위기를 어떻게 준비하고 행동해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 삼 학년 친구들이 직접 참여해보고 행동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